매주 월요일 지난주 이슈를 정리하고 이번 주 이슈를 전망하는 먼데 이 뉴스. 자, 오늘 김민하 평론가와 새롭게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데 이 뉴스라고 코너를 좀 정했습니다. 붙여서 하면 먼데 이 뉴스고요.
아, 그런 겁.
먼데 이 뉴스 이렇게. 아, 깜짝 놀라시네요.
어, 먼데가 맞지 않나?
예.
뭐 먼데, 어,
먼데 이 뉴스일 수도 있고 먼데이 월요일 뉴스, 이렇게 매주 월요일 일곱 시 이십 분 저희가 한 주 정리를 좀 해드리고 또 한 주 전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이 만든 이름인가 이게?
네. 아니요. <laughs> 제가 이 정도 만들 능력이 안 됩니다.
아, 그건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음.
자, 우리 또 김민하 평론가님 항상 또 예리한 또 평론 해주시니까 자, 잘 좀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 정치 일정 중에 어떤 일정이 좀 가장 주목해야 되냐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떤 일정 가장 주목합니까? 뭐,
그러니까 이번 주라는 거는 이제 오늘 포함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예, 오늘이 제일 중요하겠죠.
오늘 제일 중요하겠죠, 아마도.
예. 앞서 맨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윤석열에 대한 이제 체포영장에 이제 집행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 오늘 이십사, 이십사 시까지이기 때문에 이게 집행을 하는 거냐, 이 가장 주목이 될 것 같고, 오늘은 일단 이제 이번 주에 가장 그 중요한 일정이 <laughs> 그래서 오늘이 아닐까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흠. 네. 음흠. 자, 오늘부터 봐야 될 게 윤석열의 체포 부분, 뭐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자정까지요. 자, 지난 삼 일부터 지금까지 윤석열 체포영장에 가서 급박하게 돌아갔던 것 같은데, 자, 작년 십이월 삼 일부터 약간 좀 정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짧게라도.
그러니까 이 아시다시피 십이월 삼일에 밤에 한 열 시 삼십 분쯤 돼서 비상계엄을 서-, 불법적으로 선포를 했죠.
네. 네.
윤석열이라는 분이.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어, 우리가 이 어쨌든 한 차례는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실패를 했습니다마는 어, 이 차 투표가 돼서 가결이 된 게 십이월 십사일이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날 대통령으로서는 권한이 정지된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십육일, 십팔일 요로 거쳐서 검경을 통해서 공수처로 수사 내용이 이첩이 됐습니다.
네. 음흠.
그리고 나서, 어, 이 몇 차례에 걸쳐서 총 이제 세 차례에 걸쳐서 이 공수처로부터 수사를 받으러 와라 라는 요구가 있었는데 윤석열이 수사에 불응을 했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수사 불응한 게 십이월 이십구일이었고, 그래서, 어, 십이월 삼십일에 공수처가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이게 이제 발부가 된 그런 상황이고요.
음흠. 네. 발부가 됐어요. 삼십일 일 날. 네.
그래서 이 삼일 날 체포영장의 집행에 공수처와 그다음에 경찰
음흠.
음흠.
공조수사본부가 집행에 착수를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그날 오전에는 뭐 이 저지선을 막 뚫고 어 관저가 있는 데까지 이 공수처 수사관들이 경찰하고 같이 어 쭉 올라갔는데 거기서 경호처하고 대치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죠.
네. 음흠.
어 공수처의 설명은 우리는 한 백 명 되는데 여기 모여있는 사람은 이백 명 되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이제 유혈 사태 등이 비, 빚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집행이 더 어렵다.
음흠.
그래서 이제 내려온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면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냐, 또 바로 집행을 하는 것이냐 쭉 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십이월 삼일이니까 목요일, 그러고 나서 금, 토, 일 요렇게 집행을 하는 거냐를 봤는데 집행은 되지 않았고 이제 오늘 하는 거냐 그러면 요렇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흠. 음흠. 네. 자, 일월 삼일 날 집행을 했는데 그날은 실패를 했습니다. 자, 지금 오늘도 지금 관, 관저 근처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보이고, 자, 그날 집행 과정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아쉬운 부분이라든지.
저 그날 상당히 이제 많은 시민들도 그렇고 기대를 많이 하면서 이제 보셨을 텐데, 중요한 거는 뭐 이 윤석열 개인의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문제도 있겠지만은 결국 법이라는 게 어떻게 집행이 되느냐, 체포영장이라는 거는 헌법에 의해서 법원이 어쨌든 발부를 적법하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흠. 네. 음흠. 그렇죠.
이게 뭐 불법적이고 편법적으로 발부됐다라고 여러 가지 논리를 들어서 지금 주장을 합니다만, 경호처도 그렇고 윤석열 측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주장을 합니다만 적법하게 발부가 일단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 영장은 집행이 되는 게 법치주의 사회에서는 상식적으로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당연한 겁니다. 예. 어쩌면.
저나, 저나 박지훈 변호사가 여기 뉴스토마토 건물에서 뉴스, 뉴스토마토 건물을 요새화시키고 말이죠.
음.
여기 이백 명을 모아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백 명 모아가지고 여기를 막아라, 체포영장이 나왔는데 저희는 뭐 체포당할 일은 없습니다만은 그런 일은 안 하니까, 네, 불법적인 일은 안 하니까 그런 일은 없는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 정도 범죄는 저지르지 않으니까. 예.
여기 뭐 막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 하루를 버틸 수 있을까요?
음흠.
저희는 뭐 버티지, 버틸 수 없거든요.
버티지도 못할 뿐더러 뭐 우리도 그렇지 않겠지만 용산 뭐 기억나지 않습니까? 참사 때 공권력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었습니까?
당연히 이제 용산 참사는 물론이고, 예를 들면 뭐 민주노총 위원장이 민주노총에 숨어 있다.
네. 예. 그 다 잡아갔었죠.
바로 들어가죠.
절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때.
그렇죠. 그렇죠.
네.
바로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동안의 상례인데, 어쨌든 이번에는 그러한 법치가 제대로 이제 이 작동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바로 눈앞에서 보게 된 것이고, 그 법치가 제대로 집행이 되지 않는 모습을 초래한 게 예를 들면은 이, 이 우리나라의 내부에 암약하고 있던 어떤 종류의 반국가 단체 또는 뭐 어떤 뭐 테러 조직 이런 데가 어디 농성에 들어가서 이제 뭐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대통령과 대통령이라는 어떤 직책을 갖고 있는 그런 대통령과 그리고 그 대통령의 지시에만 따르고 있는 경호처라는 공적인 조직에 의해서 그러한 일이 자행되었고 결국 그 공적인 조직과 또 다른 공적 조직의 어떤 대립처럼 지금 상황이 벌어졌다.
네. 네. 음흠. 음흠. 네. 음흠. 네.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믿기지가 않는다 이 말씀인데 지금 그 말씀이거든요.
예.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보면 외곽 경비하는 게 경찰이고 군입니다. 어쩌면 경찰하고 군은 길을 터주고 충돌 빚지 말라라고 지시가 떨어졌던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버틴 게 이백여 명 팔짱을 끼고 스크럽을 하던 경호처입니다. 이게 끝까지 버텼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보도 관련 보도를 보면은 거기 경비하고 있는 데가 뭐, 어, 이 경찰의 경우에는 일공일 경비단, 이공이 경비단 뭐 이런 이제 이 인원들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경찰 측에서 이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막아서는 안 된다.
네. 네. 이공이. 네. 음흠.
그렇지 않아도 지금 경찰의 수장들이 구속돼 있는 상황 아닙니까?
경찰청장, 서울청장 두 사람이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이 또다시 이 불법적인 어떤 일에 연루될 수 있는 이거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체포영장 집행하는 거 막으면.
그렇죠. 네.
그러한 일을 또다시 경찰이 벌인다라는 거는 경찰이 연루된다는 거는 상당한 이제 좀 어려움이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이제 좀 어떤 좀 모종의 이때 지시가 있었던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적극적으로 막지 않았던 걸로 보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이 지키고 있는 군의 경우에는 수방사 소속의 오십오 경비단, 그 다음에 지금 뭐 추가 파악이 된 게 삼십삼 군사경찰단, 그렇죠.
삼삼 경찰, 군사경찰단. 네.
요 인원들인데 이들 같은 경우에도 어, 국방부 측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막지는 말아라고 지금 지시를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추정은 되는데 요거는 추가적인 사실 확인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음. 걱정됩니다. 예.
일단은 올라가는 길목에 있던 예를 들면 뭐 위병소나 초소 이렇게 해당하는 데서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몸싸움이 일어나거나 이러진 않은 건 사실인 것 같은데 거기는 오히려 이제 경호처 직원들이 거기까지 내려와서 이제 또 저지선을 구축했다 이런 추가 보도도 있는 것 같은데 뒤에 올라가서 이제 추가로 저지선이 또 구축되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이백 명이 모여 있는 요런 자리에
음. 네. 음흠. 네. 네. 예, 이백 명 경호처 직원들. 그 자리에 혹시 군대가 있어, 군인이 있었냐, 이 부분.
그렇죠.
네.
혹시 다른 이제 옷을 입고 거기에 있었지 않았느냐라는 의혹도 추가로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요 군인들의 경우에는 편제는 이제 뭐 수방사 산하로 돼 있는 것이지만 거기 배속돼 있을 때는 작전 통제권은 경호처가 이제 가지는 구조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추가적인 확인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이게 군이 그런 식으로 또 동원이 돼서 경호처가 그러한 잘못된 작전 통제권으로 요렇게 이제 지시를 한 게 있다고 하면은 이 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따로 이제 예를 들면 부사관들이라던가 또는 다른 간부들이 아니고 징집병들이거든요.
네.
그럼 상당 그렇죠.
그 의무, 의무복무죠. 의무복무. 예.
그럼 이거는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추가적인 사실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흠. 네. 확인이 필요한 부분, 의무복무된 병사들을 이용했냐 안 했냐 이 부분 공수처에서는 부인을 하고 있는데 한번 그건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입니다. 일단은 경호처장 차장이 지금 말한 것처럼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지금 공, 공조본에서 소환 통보를 했는데 또 본인은 성명도 내고 자리를 비울 수 없다 이렇게 거부를 했는데 어, 다음 출석 요구를 하면 응할까요? 아니면 계속 거부를 할까요?
지금 이 차 출석 요구서를 이제 발송을 지금 한 상황인데, 어, 이 경호처장에 대해서는 이제 칠 일, 그 다음에 이 경호차장에 대해서는 팔 일까지를 기한으로 하는 이 차 출석 요구서를 발송을 했다라는 것이죠.
네. 차장. 예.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지금 태세를 보면은 이걸 이제 발송을 했으면은 뭐 바쁘다고 안 가는 것도 이건 사실 뭐 저나 이제 박지훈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될 건데, 네.
안 되죠. 우리는 안 되죠. 뭐 바쁜 게 더 있습니까?
이, 그렇죠.
네.
바쁘다는 안 되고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고 뭐 이러면 이제 모르겠는데, 근데 뭐 바쁘다를 이유로 이제 대구서 안 갔는데 지금 이제 그러면은 이게 좀 태세를 보면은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가 좀 예상이 되는데 지금 관저 경호 상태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경호 상태가 더 강화됐거든요.
음.
버스를 지금 뭐 몇 대를 동원해가지고 입구부터 이제 아주 철저하게 막는 그러한 형식의 어떤 경호, 그리고 철조망을 동원해가지고 담장에 쭉 둘러, 둘러서 있는 그러한 어떤 상황, 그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이전에도 바쁘다고 그랬는데 그렇게까지 해놨으면은 지금 더 바쁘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전혀 나올 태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당연히 나와야 되고 이거는 이 공무집행 방해를 한 것이 매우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사에 응해야 되겠지만은 이거를 전혀 지금 이 조사에 응할 태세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흠. 그렇죠. 뭐 차벽에 철조망에 지금 보면 버스 다섯 대 배치해서 요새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경호처가 더 강하게 지금 경비나 자신들의 입장에 경호를 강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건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또 체포영장을 받거나 무슨 뭐 어떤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데 사실 지난 삼 일에도 올라가면서 관저에 체포영장 집행하러 가면서 경찰은 이 경호처장의 경우에는 이 긴급 체포하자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사실 그런 방침이었다라는 거고요.
네네네. 현행범 체포가 가능하겠죠.
그렇죠.
예, 긴급 체포는 뭐 또 뭐 그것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렇죠. 뭐 현행범 체포하든지 이렇게 이런 사실은 사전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체포합시다라는 것을 이제 나름대로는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공수처에서 당시 현장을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호처장을 그 자리에서 체포하게 될 경우에 상당한 어떤 그 물리력의 어떤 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있다라는 판단을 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경찰의 그러한 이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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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흠. 음흠. 네.
그래서 사실 그렇게 됐어야 되는 것이냐에 대한 의문을 남기는.
사실 그거는 아, 사실 추미애 의원 얘기 들어보면 발포 지금 명령까지 떨어진 거다 제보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 확인 아직 안 되고 있지만 만약에 공수처의 판단이 이게 옳고 그름을 지금 봐야 되는 게 혹시나 발포 명령이 있었으면 그 경호처장 잡으면 바로 발포될 거 아닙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었다고.
그런 상황이 또 일어났을 것이냐에 대해서 상당히 그러니까는 위험한 상황까지 지금 내몰고 있는 이 사람들이라는 거죠.
예. 음. 네.
결론은, 결론은 그 정도로 위험한 계획을 짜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지금 조사에도 응하지 않고 있다.
그렇죠.
이거는 조치가 필요한 겁니다.
음. 네. 자, 지금 상황이 뭐 만만치가 않습니다. 말씀처럼 어, 이거를 잡는 과정에서 현행범 체포를 하는 과정에서 발포의 가능성 또 충돌의 가능성 막 그런 것들을 경호처가 판단했을 수도 있다. 또 경찰하고 그런 부분이 좀 상황이 좀 달랐다. 달리 봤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영장 집행은 실패를 했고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 한 번 더 할까요? 또 그리고 하지 않는다면 아니면 또 다른 카드 같은 게 있을까요? 공수처가 쓸 수 있는.
일단 오늘 할 것인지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사실 오늘 한다라는 전제면은 좀 새벽부터 좀 북적북적 이제 움직일 필요가 있는데 움직이고 있는 것인가?
네.
네, 그거는 좀 이따가 이제 그렇죠.
보도는 아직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만약 움직였다면 확인 가능한 건데 만약에 이 일 차 집행의 이제 교훈이라고 하면은 더 많은 경찰 경력이 필요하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더군다나 더 요새화됐기 때문에 그러면 상당히 많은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십 많게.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집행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추가로 다시 체포영장을 재청구하는 방식이 있을 것이고 그렇죠.
음흠. 육 일까지니까요. 예.
오늘 집행이 안 되면 추가로 재청구를 해서 다시 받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뭐 쉽게 나올 것이다.
예.
요렇게 일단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네네.
그러면 이제 또 다시 받아서 다시 집행하는 요런 방식이 있는데 그 경우에 또 경호처가 계속 저렇게 막고 있을 테니까 그러면 경호처의 태도를 바꾸는 게 필요하니까 요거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한테 경호처한테 좀 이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해달라고 좀 지휘를 해주세요.
음흠. 네.
요렇게 지금 두 차례에 걸쳐서 공문도 보내고 요구한 그런 상황인데 이게 받아들여지느냐가 이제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봐야 되겠네요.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지금 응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어떤 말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뭐 알아서 잘 처리해라 이런 뉘앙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분명하게 좀 이 사리를 따져야 되는 시비를 가려야 되는 그런 문제로 보이고 그다음에 체포영장을 이거는 뭐 다시 받아갖고 될 문제가 아니다라고 본다면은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예. 네. 음흠. 네. 아예 사전구속영장으로 가는 것이다.
그렇죠.
예.
사전구속영장을 이제 이 신청을 하면은 그럼 윤석열은 지금 관저에서 나와서 영장 실질심사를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 요게 영장 실질심사도 거부하는 수가 있어요, 혹시.
네.
근데 그러면 그렇죠.
포기하고 안 받는다 하면서, 예.
그 왜냐면 워낙 안 나오니까 지금 집에서.
그렇죠.
그럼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누구에게 불리합니까? 윤석열에게 불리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예.
영장이 발부가 되는데 근데 발부된 구속영장에도 혹시 이제 이거를 거부해가지고 구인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네.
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우리 영화적인 상상까지 지금 해야 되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 거냐에 대한 좀 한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저 지금 티비조선 보도긴 한데 여기에 보면 윤석열 측이 공수처가 뭔가 불법이다, 경찰이 한다면 협조하겠다, 이런 좀 얘기를 좀 하고 있다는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일부 티비조선 등의 일부 언론의 보도인 것이고, 이게 아무래도 여당이나 지금 이제 윤석열을 방어하고 있는 측의 이제 좀 입장 일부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방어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보면은 관저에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뭐 몇십 명이 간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가서 뭐 몸으로 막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건데 방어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윤석열 측에서 너무 이제 좀 심하게 이 나오면 이 방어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아예 체포영장 집행을 근본적으로 체포영장 집행이라든가 이, 이 조사에 수사기관의 조사에 근본적으로 응하지 않으면 이거 방해가, 방어하기가 어렵다 이런 측면도 있는 것이고, 또 이 집회를 하고 있는 극우 유튜브 극우 지지자들에게 막 편지를 써가지고 애국 시민 여러분 뭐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걸 써버리면 그러면 이것도 방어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정서가 일부 있는 것 같아요.
음흠. 음. 네. 음.
그래서 이 경, 이게 결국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다. 이게 사실은 뭐 이게 또 지금 법원의 판단에 의하면은 직권남용 수사를 하다가 그거 연관 범죄로 지금 내란죄가 나와가지고 요거 수사하는 건 문제가 없다는 게 법원의 판단이지만 어쨌든 주장하기로 그런 주장이 윤석열 측의 주장이라면 그럼 논리적으로 경찰이 조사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게 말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요런 이제 논리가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은 거기에 응할 수 있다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그러면 응하겠, 응하겠다라는 뉘앙스인 것 같지만 잘 보면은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흠. 네. 음흠. 예.
지금 이 보도도.
네.
첫째, 제삼의 장소.
음.
둘째, 서면 조사. 그러면 이게 자기가 직접 나가가지고 이 경찰청사나 이런 데 가가지고 조사를 받는 것도 아닌 것이거니와 수사관으로부터 대면을 해가지고 또 받는 방식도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 평론가로서 볼 때는 이 얘기는 뭘까? 결국 일종의 이, 이 조사도 뭐 이 하나만한 조사, 시간 끌기용 조사 이런 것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여서 이게 설사 실현이 되더라도 논란이 많은 방식이 될 것이다.
네. 음흠. 네.
상당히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거죠.
결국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변명 비슷한 얘기 또 논거 같은 것들을 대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중에 좀 눈에 띄는 게 어, 국회 탄핵소추단이 탄핵소추 사유 중에 형법상 내란죄 부분 뺐던 부분, 이게 지금 가장 또 논란 중에 하나가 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야, 이거 내란죄 빼버리면 다 끝난 거 아니냐, 재의결해야 되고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거는 앙꼬 없는 찐빵이 아니고 찐빵이 없는 찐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찐빵이 없다고 아예 그래 말씀했어요.
예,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걸 비유를 제가 좀 해보면 예를 들면은 제가 박지훈 변호사하고 저하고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다.
예. 네. 네.
네, 그럴 일은 없죠.
음흠.
네, 박지훈 변호사 변호사니까 로펌에 있을 것이고 저는 이제 직업이 없으니까 이제 예, 좀 서러움이 있는데 그런 아픔이 있어요.
아유, 뭐 아닙니다. 예. 뭐. 네.
네, 근데 이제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다라고 했을 때 박지훈 변호사가 저를 이제 때린 겁니다.
<laughs> 네. 제가 때렸다?
네, 때렸다라고 할 때 그럼 제가 이 사람 징계해 주세요 라고 해서 징계 요청서를 이제 막 쓴 거죠.
예. 음.
근데 박지훈 변호사가 주먹을 뻗어서 저의 턱을 가격하여서 전치 삼 주 이상의 어떤 그러한 진단이 나왔고 이것이 폭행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사람 징계해야 됩니다.
음흠.
이렇게 써서 낸 겁니다.
네.
그랬더니 박지훈 변호사가 자, 폭행에 해당해가지고 요건 징계해야 된다고 했는데 폭행인지 아닌지는 내가 수사기관에 가서 조사를 받아야 되고 그 조사를 받은 끝에 재판을 받아야 되고 재판을 받았고 폭행죄가 유죄가 나와야지 그게 징계가 되는 것이지 이거는 이게, 이게 지금, 사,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조사도 안 받았고 이 재판도 안 받았기 때문에 폭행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재판 결과 나올 때까지 나는 징계할 수 없어요, 회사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징계 요청서를 고친 겁니다.
바꾼 거죠?
폭행이라고 안 하고 때렸어요. 이렇게 바꾸고 이 주먹이 날라왔고 턱에 맞았고 전치 삼 주가 나왔고 이런 내용은 다 그대로 둔 겁니다.
아, 예. 음.
이것에 비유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약, 그러니까요.
징계를 할 때는 그냥 조사를 해가지고 박지훈 변호사가 저를 때렸다는 사실만 이 회사가 확인하면 됩니다.
음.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이, 이 불법 계엄을 선포를 할, 했을 때 이 절차를 거쳤느냐, 그다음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 요건이 됐느냐, 그리고 국헌문란과 폭동의 이 의사가 있어, 이 국헌문란의 의도를 가지고 폭동을 일으켰느냐, 요거를 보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음흠.
그런데 요게 내란죄에 해당하느냐는 형사법정에서 요거는 따로 요거는 진행을 수사를 한 걸 가지고 판결을 받으면 되는 건데 윤석열 측에서는 수사권이 벌써부터 보세요.
그렇죠. 음흠.
수사권이 있다 없다, 이게 수사 기록을 주면 된다 안 된다 이러면서 침대 축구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사실관계는 그대로 두고 요 내란죄를 판단하는 부분만 일단은 요건 빼겠다 요렇게 한 것인데 이걸 가지고 야, 내란죄라는 내용을 사실관계까지 다 뺐으니까 탄핵 사유가 없어진 거 아니냐.
아.
국민의힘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탄핵 사유가 완전히 바뀐 것이기 때문에 국회에서부터 재결해야 된다. 이거는 완전히 사실관계를 오도하는 것이다.
야, 근데 이거 지금 우리 김민하 평론가 설명 들으면 너무 완벽하게 이해가 되는데 국민의힘은 지금 몰라서 이러는 거예요. 자꾸 저는 법조인 시각에서 봤을 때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하고 있고 일반인들은 거기 동조를 해가지고 야, 내란죄 끝났으니까 탄핵 아닌 거 아니냐, 새로 하든지 이런 엉뚱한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 탄핵하고 형사재판 아예 별개의 절차인데.
그러니까 탄핵이라는 거는 징계재판, 제가 그렇죠.
네. 징계죠, 징계. 파면할 수 있냐 없냐 그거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징계재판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거는 형사재판의 절차를 준용하지만은 별개의 이 어떤 진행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헌법재판관들이 야, 이게 이 국회의 이제 탄핵 소추단이 지금 내란죄 부분을 꼭 형사사법적으로 요거는 판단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주장했지만 헌법재판관들이 좀 일부 판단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판단해봅시다.
네. 음흠. 네. 음흠.
이러면 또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하면 돼요, 그냥.
그렇죠.
그거 다 재판관 마음들이 마음이에요.
그거 그렇죠. 이거는 형사재판이나 민사재판하고 또 다른 절차가 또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회 측에서 이 주장한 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마치 이거는 아예 다루지 않게 된 것처럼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다 끝난 것처럼 주장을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인 겁니다.
맞습니다. 음흠.
첫째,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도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상당수에는 검사 출신이라든가 권성동 원내대표나 권영세 비대위원장 검사 출신 아닙니까?
네. 그렇죠.
다 이제 사법시험 본 분들이 상당히 있거든요. 근데 헌법 공부를 안 하셨거나 헌법 공부를 안 하셨거나 헌법재판소에 관련한 부분들은 공부를 안 해가지고 지금 모르시는 것이거나 아니면 둘째 다 아는데 지금 국민을 속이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음. 예, 뭐 저는 뭐
근데 둘 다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죠.
두 어떤 것 경우든 좀 잘못된 거라고 보고, 또 한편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재명 대표 그 지키기 위해서 대선 시점 땡기기 위해서 이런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게 뭐 예를 들면은 민주당 내에 있는 사람들 중에 정치 세력으로서 그런 예를 들면 계산이나 이런 거를 하는 사람이 뭐 단 한 명도 없다.
네. 음.
뭐 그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런 비판을 하려면 예를 들면 그런 상황이어야 되는 거예요.
음흠. 네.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하루빨리 이 직에서 내려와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하나도 없는데 오직 오직 민주당이라는 이 정치 세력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이 조기 최대한 이, 이 어떤 사법 리스크를 제외하고 대선을 빨리 치르기 위한 목적만으로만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할 때에야 전국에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라는 이 현수막을 붙이고 자신들의 어떤 과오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잘못했다고 얘기를 안 하면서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한다.
음흠. 아. 음흠. 음. 네.
그때야 이런 행위가 정당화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경제를 봐도 그렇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최상목 부총리가 지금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데 헌법재판관 두 명을 임명하지 않습니까?
네.
어쨌든 말이 안 되는 논리이긴 했는데 그리고 이 윤석열 정권에서 상당 부분 한국은행 총재를 했던 이창용 총재가 국무위원들 정신 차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흠. 이창용, 예. 음.
미국이 뭐라고 합니까? 한국 국민들과 함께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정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권을 활용해가지고 임명된 검사들이 공소장을 썼는데 거기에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공소장인데 김용현보다 윤석열이 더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백사십 번 이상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렇죠.
예.
이런 사람이 대통령직을 이재명이 근본적으로 대선에 출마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그 단지 그 이유만으로 더 대통령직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냐.
음.
사실은 이 의문에, 이 질문에 국민의힘이 답을 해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 질문에 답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재명 얘기만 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오히려 이런 지적에 이 지적이 나올 만한 얘기 아니냐.
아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먼데이 뉴스 공식 질문, 어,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전망 혹은 또 한 줄 평의 키워드로 우리 김민하 평론가가 한번 해주십시오.
야, 저 보통 이제 한 줄 평 이런 걸 하면은 좀, 좀 시원하고 이제 좀, 좀 이렇게 희망적인 걸 해야 되는데, 아, 좀 답답하고, 네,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그러한 한 주이지만, 네, 결국은 사, 사필 규정이 될 것이다.
뭐 두 줄, 두 줄 해도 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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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사필 규정.
네, 결국은, 네, 결국은 그렇게 될 것이다.
예, 답답하지만 사필 규정. 음흠.
네,
사필 규정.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민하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칠천 티티씨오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칠천 티티씨오 받아가세요.